예, 돌죠. 분홍빛 오라가. 그러니까 제가 만든 테이밍장의 장점이 뭐냐면, 펄모노가 있죠. 펄로비아. 이게 요 발밑으로 들어가야지 그나마 좀 안전하게 볼 수 있어요. 체력을. 안 보여. 거의 다 됐는데 준비가. 삼천. 오케이. 한 방만 때리면 되겠네요. 자, 준비하시고 던지고 돌리고 한 방만 더 쏘면 된다 너는. 자, 이제 얘가 임신시킬 준비가 됐을 겁니다. 자, 이 불이 빛버프가 꺼지면 이제 분홍색 오라가 돌 거예요. 또 안 돌아? 예, 돌죠. 분홍빛 오라가. 자, 이러면 이제 락드레이크를 다시 타고, 이게 월, 원래 락드레이크 안 타고 그냥 몸으로 가도 되는데 그럼 되게 위험합니다. 락드레이크 타고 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예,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리퍼가 저를 바라봐야지 조금 성공 확률이 높거든요. 좀 때려주십니다. 이제 빛 버프가 없으면 리퍼한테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요. 그래서 아직 지금 얘가 체력이 지금 이건 제 거고 천육백 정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 때려봐야 한 데미지가 이십, 삼십밖에 안 들어가니까 예, 자, 이거 어그로 끌기 위해서 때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포효할 때가 주로 임신시키기 직전이거든요. 아, 아니에요. 자, 날 봐, 날 봐. 날 봐. 자, 이렇게 잘 안 볼 때는 한번 내렸다 타면은 어그로가 많이 끌리거든요. 그래도 안 본다면 한 방 쏘시고. 그래도 안 보냐? 얘가 꼈나? 자, 이제 보죠. 자, 준비! 그렇! 예, 됐습니다. 자, 꽂아요. 팍! 예, 임신 됐어요. 자, 에너지 브루. 아, 예, 먹고, 빨리 타세요. 빨리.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리고 때려 잡으세요. 자, 이건 불을 다시 켜고 잡으면 쉽게 잡을 수 있죠. 예. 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리퍼를 임신하고 나면 지금 백십육짜리를 제가 잡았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백십육짜리 리퍼를 낳을 건데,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 아래 보면, 화면 오른쪽 아래 보면 offspring 엑스피라고 임신을 하고 나면 저게 리퍼, 제가 지금부터 먹는 경험치가 리퍼, 제가 임신한 리퍼한테 갑니다.
약 팔십 분의 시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부화 속도하고 저건 상관이 있어요. 팔십 분의 시간이 주어지고 팔십 분의 시간 동안에 오만 이천오백에, 그러니까 저 경험치 같은 경우엔 제가 일반적으로 다른 몹들을 잡는 경험치하고는 조금, 예, 배율이 조금 달라요. 다른데 아무튼 오만 이천오백까지 이제 맥시멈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추가 레벨 플러스 칠십오까지를 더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경험치 엄청 주죠, 리퍼. 이제 리퍼가 이제 거의 다 조련이 됐죠. 자, 이제는 부화를 이제 임신한 걸 이제 낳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출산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한 시간 십팔 분 삼십 초 정도, 이 시간 동안에 열심히 경험치를 쌓으셔서 다음 저 리퍼한테 추가 레벨이 많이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좋은 점이 뭐냐면 애들이 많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막 잡으러 다니면 됩니다. 여기서 이게 스피노가 제일 경험치 잘 주, 리퍼가 제일 잘 주는데 리퍼는 좀 잡기가 쉽지가 않죠. 스피노가 좋아요. 스피노가 레벨 높을수록 더 많이 줍니다. 저기 스피노 있네. 자, 지금 사만 오천팔백에서 이거 한 이천 정도 주거든요. 레벨 높은 애들. 저 사, 사만 팔천 됐죠. 오만 이천이니까 이거 스피노 한 두어 마리 더 잡으면 되겠네요. 예, 시커 이런 건 백밖에 안 줘요. 이거 닥치는 대로 잡으세요 그냥. 오만 이천오백을 쌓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만든 테이밍장의 장점이 뭐냐면 이 층 높이다 보니까 리퍼가 원래는 임신을 시키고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거든요. 파고 들어가는데 이 층이다 보니까 파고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니까 체력이 거의 고갈된 리퍼를 거저 하나 잡을 수 있다라는, 그래서 지금 사만 오천을 거저 먹었죠. 경험치. 예, 경험, 그게 장점입니다. 원래는 저거 사만, 오만 이천 채우려면 스피노 삼십 마리 넘게 잡아야 되거든요. 삼십 마리 정도 잡아야 돼. 삼십 마리. 스피노 삼십 마리 잡는 건 어렵지 않은데 찾는 게 어렵죠. 일단 삼십 마리를. 스피노 어딨냐. 자, 피노, 뭐 카르노 좋죠. 이런 애들이 잡기. 스피노가 이렇게 없냐 또. 원래 이, 이 근처에 스피노가 되게 많은데. 자, 에버레이션 전용 공룡들은 경험치가 좀 짜요. 예, 그냥 라그나로크나 아일랜드에 많이 나오는 이런 애들이 경험치가 좀, 예, 많이 줍니다. 리퍼가 제일 많이 주긴 하는데 리퍼는 잡는 게 너무 어려워서, 아니면 지금 테이밍장에 다시 또 꼬시고 와가지고 저렙 리퍼 같은 경우 그렇게 잡으셔도 돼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예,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가면서 잡을 수 있겠죠.
자, 부화는 이제 제 본진 가서 부화시키려고 그래요. 가면서 몇 마리 더 잡을 거니까, 예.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카르노 한 사백 주네요. 예. 난리 났네. 금방이죠? 아, 고기가 너무 많다. 고기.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아이씨, 펄모노. 펄모노가 아니지. 펄로비야. 야, 야, 빨리 깨야 돼, 빨리 깨야 돼, 빨리. 예, 뭐 죽진 않겠네. 오우, 씨, 밀리는 거 봐. 밀지 마. 오우, 야, 씨. 너무 방심했다. 예. 너무 방심했, 너무. 요거 잡으면 되겠다. 예, 지금 오만 이천오백 꽉 찼습니다. 이제 돌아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되네요. 가자. 자, 리퍼를 이제, 아, 아, 삐져나가네. 자, 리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출산을 하고 나면 체력이 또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어우. 오, 때리네, 제가. 어, 안 먹으니까 때리는구나. 어, 저 때리는 거 처음 봤어요. 어, 때리긴 때리는구나. 아, 이게 주인은 못 때리나 본데 건물은 때리네요. 어허. 야, 난리가 나네, 난리가 나. 자, 자, 리퍼는 이제 요런 식으로 태어나는데요. 이게 입식 회불로 가둘 수 있을까 싶어갖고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못 가두네요, 이거. 자, 리퍼는 이제 태어나면 이렇게 생겼고, 어, 십 퍼센트 되기 전까지는 유악이고, 얘가 공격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사람은 안 때리더라고. 주, 그러니까 저는 안 때려요. 저, 저를 때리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아, 때리긴 때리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안 때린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구조물이 철이기 때문에 얘가 때릴 수 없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일리언 영화에 나온 리퍼, 그 리퍼가 아니라 에일리언 나오, 영화에 나온 에일리언 새끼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 얼굴 덮어 씌우는 그 에일리언 새끼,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이게 십 퍼센트가 되면서 유아기에서 성장기로 바뀌면 모습이 이제 기존에 제가 잡은 그 리퍼하고 비슷하게 생김새가 변합니다. 막 크고 있죠. 어, 오늘 좀 모습이, 얘가 평상시에는 막 벽에 붙어 있어 갖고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주변에 <laughs> 우리 디메트로돈이 얘가 지금 이 입식 횃불을 공격을 하는 바람에 주변 애들이 지금 얘를 잡아먹겠다고 다 몰려버렸어요. 다 부셨고, 자, 이제, 이제 변화 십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면 변해요. 예, 리퍼의 모습으로 바뀌었죠? 자, 빨리 데리고 나가셔야 됩니다. 아, 얘를 일단 행동명령을 비활성하고 매우 낮음 해서, 예, 일단 빨리 데리고 나오. 아, 이씨, 디메트론이 걸렸다 이거. 이쪽으로 와. 이게 좀 크면은 못, 걸려서 못 나오니까 지금 십 퍼센트일 때는 얘가 나오거든요. 요 사람 문틀로 나오는데 좀 커지면 못 나오니까. 아, 예. 디메트로돈이 난리가 났네요. 자, 이제는 뭐 고기도 먹, 얘는 음식은 고기를 먹으면 되고, 어, 여물통에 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예, 고기만 충분히 준비를 해주시면 특별히 신경 쓰실 거는 없어요. 자, 보살핌도 대체적으로 포옹이 거의 잘 나와요. 다른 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백십육을 조련해서 플러스 칠십오를 받아서 백구십일까지 올라온 상태죠. 리퍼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뭐 공격력이면 공격력, 뭐 회전반경이면 회전반경, 뭐 모자른 데가 없어요. 정말 완벽한 전투 공룡이죠. 좀 덩치가 크다라는 게 또 단점이기는 한데 거의 최강의 공격력과 그 점프도 되거든요. 얘는 또 기력 효율도 좋고 속도도 적당하고, 예, 뭐 지금까지 그러니까 나온 모든 공룡들 중에서 기가노토를 제외한 육상 공룡 중에 최강이라고 봐야죠. 리퍼가. 단점은 안장이 없어갖고, 예. 얘가 지금 체력이 만 삼천오백인데, 어, 얘네 엄마가 원래 사만 얼마였거든요. 사만 오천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조련을 하고 나면 대략 한 이십 퍼센트로 줄어요. 삼십 퍼센트로 줄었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줄은 것 같네요. 근데 이걸 각인을 하고 나면 이십 퍼센트의 스탯 증가를 받는데, 각인을 했을 때 그 이십 퍼센트 받는 거는 지금 현재 스펙에서 이십 퍼센트를 받는 게 아니라 너프되기 전 원래 스펙에서 이십 퍼센트의 플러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체력이 지금 아마도 예상컨대 한 팔천, 구천 정도 더 늘어날 거라서 각인을 하면 한 이만 이, 삼천 정도 올라갈 거예요. 이게 지금 체력이. 공격력은 따로 뭐 딱히 더 오르는 거 없어요. 삼백십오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네요. 네, 리퍼를 테스트하러 나왔습니다. 자, 앞에 카르키노스. 자, 우클릭하면 독침을 쏩니다. 퓨! 얘는 리퍼 킹이라서 느려지는 독이에요. 제가 느려졌죠. 데미지는 별로 없어요. 발사. 자, 좌클릭. 그냥, 그냥 내리 물기. 뭐야. 벌써 죽어. 야, 너무 쉽게 죽는 거 아니야? 속도는 이 정도 나고요. Shift 누르면 이 정도까지 나오고, 스페이스 누르면 점프. 꽤 높이 뛰죠. 회전 방향도 짧아요. 거의 뭐 메갈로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 다음 C키 누르면 돌리기. 뭐야 뭐야. 즉 공격, 근접 공격은 이제 좌클릭, 그다음 C키 돌리기. 이건 이제 넉백 시킵니다. C키, C키 같은 경우에는. 우클릭은 독침 발사, 스페이스 점프. 이게 다죠. 그 다음에 어, 얘도 바실리스크랑 똑같이 땅에 묻을 수가 있어요. 이게 어, 내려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자, 내려서 자, bury라고 있죠. 누르면 얘는 뭐 제가 근데 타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unbury 하면 다시 더 나오고. 하여튼 뭐 최강의 공룡입니다. 지금 기본 체력이 벌써 제가 지금 체력 하나도 안 찍은 건데 두 레벨 벌써 레벨업 했죠. 이만 삼천구백, 이만 사천 정도 되고, 공격력도 한 번 찍으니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네, 저 롤렛을 상대로 한번 날아가는 속도가 조금 느리기 때문에 독침 같은 경우에는 감안하셔서, 예, 불을 끄고 한번 때려볼게요. 똑같네. 불 켜나 끄나 똑같죠?
각인을 제가 녹화를 못했는데 각인은 포옥 나왔어요. 근데 뭐 리퍼 지금까지 제가 어 예전에 키울 때는 뭐가 나왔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사실 이거 찍은 거 말고도 제가 한 너댓 마리는 더 키웠거든요. 근데 다 포옥 나오더라고요. 리퍼를 대적할 만한 게 리퍼 말고는 없죠. 근데 리퍼 퀸 같은 경우에도 근접 공격력은 약하거든요. 리퍼 킹이 근접 공격은 훨씬 셉니다. 체력이 약해서 그렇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체력도 좋고 리퍼 퀸의 체력을 어느 정도 물려받았고 리퍼 킹의 공격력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야생 리퍼보다 얘가 더 세요. 우와, 이게 얘가 이제 핏자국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요.